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제가 어제 그 오메가하고 기자로프를 한 번에 이렇게 얻었는데 그 다음번에 새로운 십 뽑을 했더니 바로 유리아가 나왔어요. 제가 일주일 만에 그 쉬었다가 해서 그런가 이렇게 잘 나오는지는 몰랐습니다. 한국 서버에서는 이런 일이 전혀 없었거든요. 자, 일단 유리아에 대한 정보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유리아. 어, 생긴 거는 법사인데 직업이, 예, 검사네요. 자, 그래서, 음, 일단, 어, 소속이 안 나오냐? 어, 그냥 그 빛의 뭐 파트너 뭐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키 백육십구에 사십오 킬로그램. 자, 원래 유리아는, 어, 하이보그람 제국의 뭐 무슨 뭐 그 희생을 뭐 하는 무슨 뭐 priest였다. 근데 나중에 그녀는, 어, 보젤에 의해서 뭐 deceive 돼가지고, 음, 이게 아마 스토리상에 등장하는 캐릭터일 거예요. 그래서 뭐 나의 이름은 유리아다. 나의 영혼은, 어, 랑그릿사의 탄생과 함께 하나가 된다. 뭐 이렇게 되네요. 굉장히 화려한 외모에 얼굴은 약간 이제 리아나를 연상시키는 그런 표정입니다. 자, 그래서 소속은 빛덱, 공주덱, 그리고, 어, 비인간덱이라고 부르죠. Mythical Realm이라고 돼 있는데, 그래도 여기에 소속된, 예, 캐릭터입니다. 어, 그렇군요. 자, 그래서 뭐 빛덱하고 공주덱을 요즘 많이 키우시죠? 어, 그래서 뭐 이 그 덱에, 에, 어울리는, 에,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, 어, 스킨은 이제 이런 게 있는데, 음, 그리고 나중에 보기로 하고요. 자, 일단 고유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원한 전설. 에이치피가 이제 구십오 퍼센트 아래거나 그 이상일 경우, 그러니까 에이치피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란 얘기인가? 어, 데미지 증가 십 퍼센트 효과를 얻는다. 그리고, 어, 아주 치명적인 데미지에 의해서, 어, 죽임을 당하지 않는다. 어, 딱 한 번, 전투상에서 딱 한 번. 그러니까 이제 부활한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, 어, 에이치피가 뭐 데미지 양의 삼십 퍼센트에서 뭐 확률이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네요. 뭐 이거는 이제 실제로 돌려봐야 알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크리스가 쓰는 원거리, 어, 언데드한테 아주 직방인 그런 스킬이죠.
근데 여기 언데드 얘기는 없고 그냥 그 근접전 솔저한테 이제 데미지를 준다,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일 점 오 배. 자, 그러면, 음, 일단 병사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병사는 뭐 몽크라든지 뭐 퇴마사라든지 뭐 강, 이거는 그 광신도였나? 네. 어, 그리고 메이드를 쓸 수가 있네요. 중장보병까지. 그러니까 보병과 히-, 그 승병을 고루 갖추는, 예, 그런 캐릭터로 보입니다. 그 요거는 그 훈련장에서 이제 개방이 가능한 이제 성기사죠, 얘는. 근데 이 기사를 쓰는 캐릭터가 지금 한국 서버에는 거의 없는데, 자, 일단 직업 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개밖에 없네요. 자, 그래서 일단, 어, 빛의 검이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이거는, 음, 한 턴 동안 뭐 방어력이 오 퍼센트가 증가한다. 어, 이거는 계속 그 누적이 된다고 써 있습니다. 어, 성검사 같은 그, 그런 느낌이네요. 그 다음에, 어, 여신의 날이라고 돼 있죠. 요거는, 어, 근처 유닛한테, 음, 사십 퍼센트 확률로 에이치피 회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최대 에이치피의 십오 퍼센트만큼 회복. 그 다음에 요거는 홀리 저스티스, 신성한 정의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오 턴마다 쓸 수가 있고요. 단일 개체에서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애한테 쓸 수가 있죠. 일 점 육 배 데미지고요. 전투 전에, 어, 그 enemy의 그 버프를 다섯 개를 없애버린다. 버프를 없애놓고 일 점 육 배 데미지면 뭐 아주 치명적이겠죠? 어, 행동 불가도 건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버프도 못 받게 만들고요. 이 턴 동안. 야, 이거 완전 죽으라는 스킬이네. 어, 궁극의 스킬입니다. 너는 죽어있다. 뭐 그런 스킬이죠. 자, 그 다음에 랑그릿사 엘프라고 써있어요. 이 캐릭터는 랑그릿사하고 굉장히 관련이 높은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반면에 젤다는 그 어둠의 검, 그, 그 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네, 그거의 상징이고요. 그죠? 알하자드였나? 자, 이쪽으로 가면은, 자, 믿음. 어, 공격을, 공격을 할 때, 어, 전투 십오 퍼센트 정도 데미지 증가시키고, 어, 그 지력을 에이치피에 뭐 이렇게 적용을 시키고 뭐 그렇게 돼 있네요. 근데 요거랑 똑같은 아이콘이 크리스에도 있는데, 요거는 이제 전투 후에 아군의 체력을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회복시켜주는 뭐 그런 스킬이었죠. 패시브예요.
자, 그 다음에 이쪽 랑그릿사, 어, 공주. 자, 이거는 서-, 처음 보는 아이콘인데요. 자, 인내라는, 어, 아이콘이죠. 그래서, 어, 전투에 돌입을 할 때 방어력이 칠 퍼센트 증가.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중요한 스킬은 아닌 것 같고요. 야, 여기 또 뭔가 엄청난 화려한 아이콘이 있어요. 이것도 오 턴마다 쓸 수 있는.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, 어, 인챈트를 시계를 달아야겠죠. 제가 이제 그 공주덱에서 셀판이라고 라나한테 이제 시계를 달아놨는데 엄청 잘 터집니다, 시계가. 그래서 뭐 천 번을 막 연속으로 삼 번, 세 번씩 쓰고 막 블랙홀 쓰고 막 그럼 적들이 다 녹아나더라고요. 자, 이것도 단일 개체한테 쓰는 그런 공격인데 한 개체에게 일 점 육 배 데미지고요. 어, 그리고, 음, 전투 전에, 어, 지력의 두 배만큼을 뭐 데미지 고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당신의 그 지력과 두 배에 해당하는 체력을 회복한다. 그러니까 이거는 때리면서 체력을 회복하는 그 크리스한테도 있는 그런 스킬의 그런, 그런 류의 스킬인 것 같아요. 그 전투 후, 어, 신의 뭐 메나스가 뭐였더라? 하여튼 그거를 얻어가지고 모든 적은 두 블럭 이내에 있는 모든 적은 고통을 받는데, 에, 그 이동이 마이너스 삼 되고요. 가드도 할 수 없어요. 그게 한 턴간 지속한다. 데미지를 주면서 이제 상대방한테 강력한 디버프를 거는 스킬이죠. 그러면 결국 이거랑 이거 달고 그냥 끝이네요. 그죠? 너무 많이 비어 있는데, 어, 그만큼 이제 이 스킬이 좋다라는 얘기겠죠. 자, 어제 그 오메가하고 기자로프를 얻었는데 이, 얘 그 유리아의 그 성능에 비하면 상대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유리아, 어, 정보를 알려드렸고요. 어, 상당히 좋은, 네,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어우, 약간 타락한 랑그릿사를 이렇게 쥐고 있는, 어, 가-, 마음이 넓은, 예, 여성 캐릭터네요. 자, 그러면, 어, 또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